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며 왜 중요한지에 대해 증명하겠습니다. 21세기 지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곱째 날입니다. 성경을 사용하는 기독교인들이라면 가장 먼저 알아야 할 진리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절대 사람 생각대로 성경을 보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뜻이며, 천지만물을 주관하시고 경영하시는 분은 오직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하늘과 땅 차이이며 천국과 지옥 차이이며 영생과 영벌 차이이고 진리와 거짓, 실상과 상상의 차이입니다. 성경을 섣불리 사람 생각대로 판단하여 사용하면 할수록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며, 이는 사람 차원으로는 절대 구원에 이를 수 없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께서만 구원을 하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에 하나님께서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고 하신 말씀이 진리임을 여러분들도 계속 영상을 시청하면 알게 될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하셔서 알게 하신 때에 대한 비밀은 바로 21세기 지금 이때가 창세기 2장 2절에서 3절에 말씀하신 일곱째 날이며 전 성경에 기록된 여호와의 날, 인자의 날, 심판 날이며 안식일이 바로 21세기 지금 이 세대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세대가 창세기 2장 2절에서 3절에 말씀하신 일곱째 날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하신 일곱째 날은 하루, 이틀, 3일, 일곱째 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주 돌아오는 일요일을 말하는 것도 아니란 뜻입니다. 일곱째 날이 21세기 지금 이 세대라는 증거는 성경을 성경으로 해석해야만 알 수 있는 천국의 비밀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얼마나 장구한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로 때를 분별하게 하시기 위해서 구약 4000년, 신약 2000년을 정해 두셨습니다. 구약시대 4000년과 신약시대 2000년을 합하면 6000년이며 이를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주께는 하루가 1000년 같고 1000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라고 한 말씀으로 해석하면 6000년은 6일입니다.
따라서 AD 2025년인 지금 이 세대는 7일, 곧 일곱째 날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을 증거하는 기록이 시편 90장 4절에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에 한 경점 같을 뿐이니이다 라고 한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도 시편도 주는 여호와 하나님을 뜻합니다. 따라서 창세기 2장 3절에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곱째 날이 되어야 사람이 육체가 살아서 거룩해진다는 뜻이며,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고 하신 계명이 실상이 되는 때는 누구나 본능으로 알고 있는 매주 돌아오는 일곱째 날이 아니라 전 우주적인 일곱째 날인 지금 이 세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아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특히 21세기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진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지금이라는 사실과 지금 이때 일어날 일들에 대한 비밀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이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계속 밝히겠습니다. BC 4년에 태어난 예수를 기점으로 구약 4000년을 무효하시고 다시 AD 1년 1월 1일로 땅의 역사를 새로 시작하여 지금이 AD 2025년입니다. 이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가시적인 창세 이후 구약 4000년이 끝나는 시점까지를 다 무효하신다는 것을 지금 이 세대 우리로 알게 하시기 위해 AD 시대로 정하셨다는 뜻입니다. 이를 말하는 이유는 성경을 해석하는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BC에서 AD로 다시 정하신 것은 구약시대를 무효하신다는 뜻이며, 따라서 전 성경은 성경을 기록할 당시의 일이 아니라 반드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정하신 지금 이때의 일로 해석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구약 4000년과 신약 2000년을 정하신 이유도 지금 이 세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분별하여 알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영적인 시각으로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을 봅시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호세아 6장 2절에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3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라고 하신 이틀 후 제3일은 언제일까요? 신약으로부터 2000년이 지난 지금 이때를 지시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21세기 지금 이때는 구약으로부터 6000년이 지난 일곱째 날 제7일이며 신약으로부터 2000년이 지난 지금이 이틀 후 제3일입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도 지금 이때 실상이 되어 여호와께서 우리를 살리시며 일으키시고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호세아 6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은 지금 이 세대가 될 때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하신 그 앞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앞이고 산다는 것은 육체도 죽지 않고 사는 것을 뜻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안식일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